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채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선주입니다.
어, 오늘 날씨 너무 좋죠.
네, 봄나들이 가고 싶은 그런 날씨.
어, 그러니까요.
네.
날씨가 좋다고 말하는 게 아니, 입이 아플 정도로 너무 하도 자주 말을 해가지고 날씨가 막 햇살이 막 반짝반짝 빛나니까 뭔가 어디 가고 싶고 바닷가 가고 싶고 좀 꽃놀이 좀 가보고 싶고 벌써 개나리가 막 피고 그랬더라고요.
응. <laughs> 맞아요.
그럴 때 우리가 구두 신고 갈 수 없잖아요.
그쵸.
그렇다고 또 멋이 없는 이런 밋밋한 스니커즈 신기도 싫고 그래서 지금 신기에 딱 좋은 엠엘비 데일리 슈즈 스니커즈 가지고 준비했습니다.
음. 와, 엠엘비, 엠엘비 하면 진짜 누구나 이제 다 아는 브랜드잖아요.
네. 그쵸.
워낙 유명하니까.
음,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엠엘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 모자 같은 경우에도 막 모아주는, <laughs> 모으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요.
음. 맞아요. 네. 안녕, 또 봤네. 한가인, 어, 이분은 한가인이셨군요.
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
사람들이 제 지능형 안티라고 해서 이렇게 지능형으로 한가인 씨 팬분에게 너 한번 죽어봐라, 너 한번 맛 좀 봐라 하는 생각으로 <laughs> 저에게 저런 칭찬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아, 네. 아. 근데 한가인보다는 좀 더 그 영한 느낌? 더 상큼한 느낌이.
네. 어, 동글동글한 느낌?
음.
굴러다닐 것 같은 느낌.
아니, 상큼한, 상큼한 느낌.
<laughs> 아, 그 이영애 씨인가 봐요.
어, 제가 자칭 말했어요.
아, 그렇구나. 좋다.
<laughs> 네.
정시아. 제가 정시아 맡고 있고, 이영, 이영애 씨 맡고 있고.
네.
어, 오늘 손님분들이 정말 꽤 많은데요.
아, 네.
봄나들이 가기에 날씨가 정말 좋은데 나갈 신발이 없어서 혹시 <laughs> 지금 인터넷 쇼핑 중이신 손님분들이라면 이 신발 한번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맞아요, 맞아요.
지금 제가 신고 있는 거 한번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을까요?
네. 음, 이쁘다.
예쁘죠?
이 차림에 진짜 딱인 것 같아요.
어, 그쵸.
네.
그러니까요. 저는 그냥 제가 데일리로 가장 자주 입는 옷을 입고 나왔는데 청바지에 그냥 루즈한 니트 그냥 많이 입잖아요.
음. 네. 네.
신었을 때 이렇게 어울리는 느낌. 근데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혀가 있어요. 이런 신발 진짜 보기 드물잖아요. 근데 이것도 위에, 위에 올려 신으면 올려지는 느낌대로 멋이 있고 내려주면 내려 신는 대로 또 멋이 있고 이게 또 그냥 인조 합성 피혁도 아니고 리얼 소가죽이다 보니까 고급스러움까지 배가 돼가지고 그냥 신는 순간 발끝이 상큼상큼해지는 느낌?
어, 포인트. 네. 음. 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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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그런 신발이에요.
그니까요. 지금 당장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<laughs> 저희 엠디님이 재빠르게 화면을 돌리셨네요.
어디 갈 거야? <laughs> 네. 아, 네. 놀라신 것 같아요. 잘못 클릭을 하신 것 같은데, 사실 제가 또 오늘 본의 아니게 어디를 갔다 와가지고 좀 정장 차림으로 하게 됐어요.
네. 네. 오.
그래서 청바지, 반바지 입었을 때 엠엘비 그 운동화의 상큼함이 그대로 묻어날 텐데, 그래도 감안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게, 일단 아까 구두를 되게 높은 걸 신었었거든요.
네네. 네. 네.
근데 이거는 운동화니까 너무 편해.
네.
느낌이 달라.
그쵸. 일단 편하죠.
네. 네, 어디든지 떠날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
아. 네.
그리고 저는 지금 블랙하고 한쪽은 또 어, 레드로 했어요.
음.
너무 상큼한 게 블랙은 블랙 나름대로 어느 옷에나, 그죠?
어. 깔끔한 느낌? 음.
어느 옷에나 깔끔하게, 그리고 약간 광택감도 있어가지고 밋밋한 그런 블랙이 아니라 정말 상쾌하게 그 느낄 수 있는 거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내려서 하셔도 되고 엠엘비 로고가 보이게 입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 로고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해서 어느 스타일로 연출하든 다 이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.
그쵸.
또 레드가 되게 상큼해요.
아니, 화사해요, 진짜 발끝이.
어, 네.
이 레드 컬러도 레드 컬러 나름이잖아요. 우리가 약간 칙칙한 컬러도 있고 화사한 레드 컬러도 있는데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컬러는 정말 화사한 레드 컬러예요.
그쵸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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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포인트로 활용하실 때 이 엠엘비 로고가 딱 눈에 띄면서 어, 괜찮다, 이거.
네. 아, 무학초 일장 피바다님께서 이거 신으면 달리기가 더 빨라지나요?
사고 싶어. 하고 싶어, 하고 싶어.
하셨는데 빨라질 수 있나요?
어, 빨라질 수 있습니다. <laughs>
저희가 한번 달려볼까요? 아, 갑자기 이 신발을 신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안 하던 행동도 하게 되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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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니까요. 원래 그러신 거 아니죠?
아, 원래 이렇지 않습니다.
<laughs>
지금 <laughs> 프랑스 명품 거지님이 헐 하셨어요.
네, 아, 네.
아, 네.
융자님, 어, 감사합니다.
오, 무궁화도 세 송이나 주시고.
네. 어, 점점 늘어나는데?
그러니까요. 따단, 따단, 무궁화가 늘어나고 있는데 유니크한 모델이어서 더 인기가 좋은 모델이 지금 엠엘비에 지금 보시고 시-, 있는 이 모델이고요.
<laughs> 따단. 음. 네. 네.
야구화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느낌이 뭐랄까?
그죠.
우리가 일반적인 스니커즈는 많잖아요.
네.
스니커즈 브랜드도 많고.
음.
그런데 이런 디자인을 한번 만나봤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 이런 디자인 한번 못 보셨, 못 보셨을걸요?
네, 워낙 이게 트렌디하게 만들어졌어요.
응.
그래서 어느 옷차림에도, 그러니까 운동화가 그 끝에 이제 미학이라고 하죠.
네. 음. 네.
시-, 딱 신의 한 수로 이후에 이게 앞뒤로 이렇게 포인트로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으니까 정말.
그쵸. 네.